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경남, 오늘은 2021 경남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가 열리는 당항포 관광지에서 먼저 전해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로 한 해 연기가 돼서 5년 만에 열리는 이번 공룡 엑스포, 사라진 공룡, 그들의 귀환이란 주제로 오늘부터 38일 동안 계속됩니다. 어떤 볼거리들이 있는지 서윤식 기자가 자세히 소개해드립니다.
하늘에서 바라본 공룡 동산. 실물 크기의 공룡 조형물들로 공룡이 주름잡던 백악기 시대를 연출합니다. 관객과 함께 만들어가는 퍼레이드는 한층 커진 규모와 구성을 자랑합니다. 사라진 공룡, 그들의 귀환이라는 주제는 AR과 VR 등 최신 기술과 만나 과거 속 공룡을 현실 세계에서 체험합니다. 360도 스크린에서 펼쳐지는 5D 영상이 백악기의 고성으로 사파리 여행을 안내합니다.
밤에는 정말로 멋진 파사드쇼, 빛의 향연들을 볼 수 있고 외국에서 온 무용수들의 퍼레이드 또한 정말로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타브로사우루스의 거대한 골격에 어린이들의 탄성이 터져나옵니다. 관람객들이 직접 화석을 발굴하고 복원하는 화석 전시관은 과거로 여행의 교육적 가치도 더했습니다.
저거는?
유리 알지? 디오니쿠스 발톱.
특히 스피노사우루스와 알로사우루스 진품 화석이 처음으로 공개돼 관람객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공룡 화석도 보고 뭐 공룡이 어떻게 멸종이 됐는지 고성으로 왔는지 보는 것도 재밌었어요.
공룡을 테마로 한 다양한 주제 공연도 엑스포장을 밤마다 빛의 향연으로 물들입니다. 2021 고성 공룡 세계 엑스포는 오늘부터 다음 달 7일까지 38일간 이곳 당항포 관광지와 상족암 국립공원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